어, 느헤미야 일 장에서 우리는 느헤미야가 무너진 현실 앞에서 울었고 금식하며 기도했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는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함께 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이 장은 어, 어, 그 한 걸음을 더 나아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가 하면 기도하는 사람의 눈물은 반드시 사명의 걸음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느헤미야를 기도의 자리에서 멈추게 하지 않으시고 그의 마음에 불을 주셨고 그 불은 결국 예루살렘을 향한 발걸음으로 이어졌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울었다면 이제는 걸어야 합니다. 무너진 현실을 보았다면 이제는 세워야 합니다. 무릎으로 시작했다면 이제는 발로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기도하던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때를 만나 왕 앞에 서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사역을 시작하는 그 전 과정을 이 이 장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느헤미야 이 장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명의 길이 어떻게 열리는가를 보여주는 그러한 우리에게 영적 교과서와 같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오늘 새벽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너의 기도가 걸음이 될 때다, 될 때, 될 때이다라고 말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어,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이 니산월 유대인력의 일월 봄의 시작입니다. 일 장에서는 기스르월, 즉 유대력 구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월이 에서 일월까지, 즉 사 개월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사 개월 동안 느헤미야는 아무 움직임 없이 이 사 개월 동안 계속 울며 금식하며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즉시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때, 적절한 때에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의 간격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날 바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거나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어느의 기다림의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이 무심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아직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정확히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절과 삼 절, 아, 이 절을 보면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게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 앞에서 평소처럼 술을 올리던 느헤미야의 얼굴이 슬픈 기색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왕이 묻습니다. 네가 왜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그런데 이 얘기를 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아니 얼굴에 얼굴이 아, 여러분 왜 이 말에 이 느헤미야가 두려워했을까? 여러분, 수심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어, 당시에는 어떤 의미인가 하면 어떠한 꿍꿍이가 있음으로 보여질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 왕이 어, 저거 수상하다, 당장 죽여라 라고 하면 그냥 끝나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아, 물론 다른 측면으로 보면 아, 그러면 될 일인데 저거 없애 라고 하지 않고 그에게 무슨 일이 있느냐라고 물었다는 것은 다른 한편으로 왕이 그를 얼마나 신뢰했는지를 보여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이 마음에 있는 깊은 슬픔을 이 왕으로 하여금 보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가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조심스럽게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삼 절을 보십시오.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그가 사 개월 동안 울며 기도하며 그 마음에 품어왔던 그 말을 드디어 입 밖으로 내놓습니다. 사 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하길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이 묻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이 왕의 말에 느헤미야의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아, 느헤미야는 이 찰나의 순간, 이 왕이 묻는 이 순간, 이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찰나의 순간 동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곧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의 질문에 그 왕에게 대답을 하기 그 직전에 그 찰나의 순간에 그 기도를 이 느헤미야는 기도를 하고 있었음을 이 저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중요한 말을 해야 할 때, 또 무엇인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또 중요한 일을 맡아야 할 때, 여러분 그 찰나의 순간의 기도가 우리의 모든 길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단순히 감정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예루살렘으로 가게 해달라, 칠 절에 강 서쪽 총독들에게 허락장을 허락을 하도록 요청해달라, 팔 절에 성벽과 성문 재건을 위해 목재를 제공해달라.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사 개월, 이 사 개월 동안 그는 울고 금식하며 기도하며, 여러분 단순히 그렇게 한 것뿐만 아니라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그는 사역의 방법과 계획을 철저하게 준비했던 것입니다. 왕이 물어볼 수도 있는 이 순간, 아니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일하실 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이 순간을 끊임없이 생각하며 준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에 느헤미야의 이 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기도하는 사람이 정말 실력이 있다. 아니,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실력을 주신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찰나에 기도할 수 있는 능력, 당황하지 않고 그 찰나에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이 기도의 능력은, 여러분, 이건 예레미야가 평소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람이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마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물맷돌을 던져 정확히 골리앗의 이마에 맞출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평소에 그들의 양들을 돌보기 위해, 그들을 이리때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그 물맷돌을 수십 번씩 수백 번씩 던지며 그렇게 해왔던 것이 그 찰나의 순간 빛을 발하게 된 거죠. 여러분, 기도의 사람에게는 바로 이 순간 속에서 마치 하나님께 화살을 쏘듯 정확히 그 기도의 순간을 올려드릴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주님은 그 능력을 통해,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길 바랍니다. 기도는 실력입니다. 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은 여러분 그냥 한순간에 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여러분, 기도는 준비 없는 즉흥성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느헤미야가 어떻습니까? 이 기도 가운데 철저히 준비하죠. 여러분, 기도는 철저한 계획과 함께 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도와 준비가 이 서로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완성되어지는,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기대하며 그 일들을 준비해 가고, 또 그 준비해 가는 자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팔 절을 보십니다. 팔 절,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문의 성곽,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여러분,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기 때문에 왕이 허락하였다. 그러니까 왕이 허락한 것이 그 왕의 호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손 때문이라 이 느헤미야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지 여러분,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만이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들만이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향력이 아니라, 내 실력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또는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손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무엇입니까? 그저 운일 뿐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노력과 실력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가? 여러분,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선하신 손을 맛보며 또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 절을 봅니다. 구 절, 느헤미야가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강 서쪽 총독들을 만나고 군대 장관들과 기병의 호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느헤미야는 도착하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바로 일하지 않습니다. 십일 절을 보십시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그는 제일 먼저 먼저 머물렀습니다. 침묵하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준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이 느헤미야가 밤에 몰래 일어나 성벽의 상태를 살피죠. 골짜기의 문과 용정과 본문과 샘문과 왕의 못과 골짜기, 그리고 다시 성 안으로 와서 구석구석을 살펴봅니다. 아무도 모르게 그는 움직였고 그의 계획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들은 때로는 조용하게 감추어진 상태에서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 이 준비의 시간을 통해, 이 침묵의 시간을 통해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준비된 사람으로서 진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 시간을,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때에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준비된 사람으로 정말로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을 보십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시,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느헤미야가 드디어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당한 곤경을 보라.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고 성문이 불탔다. 이제 우리 손을 힘써 성벽을 건축하자. 여러분, 백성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일어나 건축하자. 그리고 십팔 절 그 손을 힘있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눈물로 시작된 이 일이, 이 기도가 어떻게 공동체 전체의 결단으로 확장되어지는지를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역에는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역자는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분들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 옆에 있는 동역자, 나와 함께 있는 이 사역의 동역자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사람에 대한 감사와 또 존경함과 존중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십구 절을 봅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여러분 보십시오. 기도가 이루어지고 본격적으로 그 사명이 시작되고 사역이 시작되고 동역자가 함께하기를 시작할 때에 이렇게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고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하자 어떻습니까? 반대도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 이 세 명의 지도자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려 하느냐, 왕을 배반하려 하느냐. 조롱과 피, 그런 협박으로, 협박으로 그들에게 다가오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이렇게 반드시 반대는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반대는 사명자의 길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확, 그것을 확증하기 위한 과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십 절 보십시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느헤미야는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리니 우리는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됨도 없다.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그 사명에 붙들린 사람, 그 사람은 사람들의 조롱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 자신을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는 이 분명한 확신이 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아, 말씀에, 말씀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무릎에서 시작된 기도가 어떻게 실제적인 사역으로 이어지는지를 우리는 오늘 이 장을 통해 생생하게 보게 되어집니다. 아, 새벽에 짧은 시간이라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기는 어렵지만 여러분, 오늘 새벽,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믿습니다. 이 일어나 건축하라, 우리의 무너진 마음, 또 우리의 무너진 가정, 또 우리의 무너진 사역들, 우리의 무너진 기도, 우리의 무너진 믿음을 다시 세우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리라. 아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여러분, 이 기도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 우리가 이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정말 중요한 순간에, 그 찰나의 순간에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해달라고, 정말로 이 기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길로 우리가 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동역자를 소중하게 여기며 하나님 그, 도, 그 동역자와 함께 하나님 우리가 이 사명을 완성하게 해달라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쳐와도 개인적인 여러 가지 삶의 위기로 다 우리에게 오고 또 여러 가지 주변의 어려움들로 우리에게 오지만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오늘 우리의 삶을 잘 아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길 원하고요. 특별히 오늘과 내일 또 내일, 어, 오늘과 내일 있을 우리 목장 모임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우리 이 목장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이 동역자, 가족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주님 예배할 때 우리 가운데 주신 사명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일어나 건축하자라고 말하는 이 느헤미야처럼 우리가 일어나 함께 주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사명의 길을 걸어갑시다, 그리고 함께 걸어갑시다라고 말, 이 놀라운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지는 그러한 우리 목장 모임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 같이 한번 목장 모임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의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